우리 이백육십만 도민이 축하 인사를 들어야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신라가 삼국 통일한 이래, 낙동강 방어선에서 다시 대한민국을 지켜낸 이래, 그리고 또 새마을운동으로 대한민국을 이렇게 잘 사는 나라로 만든 이래 가장 어려운 싸움에서 어, 승리하지 않았나 합니다. 이 모든 것은 우리 이철우 지사님, 또 우리 주낙영 시장님, 김석기 국회의원님을 비롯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의 역할을 다해주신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, 또 이백육십만 도민들의 단결된 힘이 그 중심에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도민들을 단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우리 도의회 배한철 의장님, 또 우리 에이펙 특위를 구성하는 데 중점 역할을 해주신 이칠구 운영위원장님, 그리고 경주 출신의 최병준, 또 박승지, 또 정경민, 황명강, 최덕기 의원님, 또 에이펙 특별위원회 우리 윤종오 의원님과 그리고 또 이선희 위원장님 비롯한 한 분 한 분의 도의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마 우리 이백육십만 도민의 중추인 역할이 반드시 성공적인 에이펙 개최로 마무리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